이혜훈 바른정당 대표가 지난주 김해 봉하마을을 찾아 고 노무현 전 대통령 묘역을 참배했습니다.
네, 윤주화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보수정당 대표로는 이례적으로 노무현 전 대통령 묘역을 참배하시고 또 권양숙 여사도 예방하셨습니다. 어떤 얘기 나누셨고 또 어떻게 해석을 하면 될까요?
저희가 창당할 때부터 저희가 내세운 가치가 특권, 반칙, 횡포를 근절해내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제 출마 선언, 수락 연설에도 다 들어있는 얘기고요. 근데 그런 어떻게 보면 정신이 노무현 대통령께서 살아생전에 말씀하셨던 반칙 없는 세상과 맞닿아 있지 않느냐. 우리가 진보만 한다고 되는 일도 아니고 손뼉이 마주쳐야 소리가 나듯이 보수도 그 일을 같이 겉들고 나서야 그런 나라를 만들지 않겠습니까? 저희들이 노무현 대통령님 뜻이 마무리되지 못한 것을 더 완성해 나가는데 저희들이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라고 말씀드렸더니 고맙다고 하시고 바른정당이 대표 잘 뽑았네 하셨고요.
대표님 되신 뒤에 처음으로 민생 행보를 한 곳을 영남으로 택하셨어요. 이 보수 민심을 겨냥한 행보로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까?
저희 바른정당에 대해서 낡은 보수들이 가짜뉴스를 대량으로 살포해서 더 씌워놓은 거짓 프레임이 있습니다. 근데 그 가짜뉴스의 속은 피해자들이 가장 집중적으로 계시는 곳이 영남입니다. 그래서 그 가짜뉴스를 저희가 오해를 풀고 그다음에 우리에 대한 잘못된 편견을 씻어내는 일을 영남부터 하는 것이 저희가 순서상으로 맞기 때문에 영남부터 방문했습니다.
홍준표 대표의 자유한국당이 끊임없이 <laughs> 신호를 보내고 있죠. 합당 돌아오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합당 가능성이 있으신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혁신위원장으로 임명된 분이 나의 정체성은 태극기다 그랬거든요. 근데 대한민국은 지금 21세기에 세계 무대에서도 성큼성큼 앞으로 전진을 하고 있는데 그분들은 30, 40년 전에 그 옛날 사고방식에 젖어서 머물러 있는 분들이잖아요. 그럼 점점 국민들과 거리가 멀어지고 결국 이런 정당은 소멸할 수밖에 없습니다. 소멸해가지고 침몰하는 난파선인데 거기 안에 계시면 다 죽습니다. 그게 안으로 들어가는 게 방법이 아니고 거기 계시는 분들이 빨리 우리 바른정당 구조선으로 옮겨 타서 그분들도 빨리 살 길을 찾으시는 게 정답입니다. 빨리 나오세요.
경남 지역은 전통적으로 보수의 텃밭으로 불렸는데 사실 이번 대선을 거치면서 이 분위기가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창원이나 김해 같은 젊은 층이 많은 도시 지역은 진보 성향으로 많이 바뀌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이런 것을 어떻게 타개해 나가실 생각이신지요?
실생활에 밀착한 정치로 정책과 공약으로 저희들이 그분들의 마음을 얻으려고 최선을 다하고요. 한 가지 저희들이 좀 다행인 것은 과거는 보수하면 영남 지역을 중심으로 한 6070 세대가 주력 부대였는데 최근에 저희 바른정당은 그 낡은 보수와는 전혀 달리 2030 세대가 저희에게 주력 부대입니다. 굉장히 그분들 지지층이 저희가 두껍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저희가 이 생활 밀착형 정책과 공약으로 그분들께 다가가는 이 접근법이 맞는 거 아닌가, 저희 방향성은 맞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 방향으로 더 젊은 세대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저희들이 죽을 힘을 다하겠습니다.
내년 지방선거가 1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바른정당으로는 경남에 도의원 2명밖에 안 계신데 물론 국회의원도 중요하지만 지역 지지 기반을 다지기 위해서는 도의원, 기초의원이 중요하다고 보이는데 어떻게 좀 보관이 있으신지.
아무리 인간관계가 좋아도 이해관계에 있어서 내가 정치적인 유불리를 따져보니까 이쪽에 있는 게 도움이 안 되겠다 하면 그냥 떠나버리는 게 정치권이라 결국은 저희가 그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당으로 많은 분들을 모셔오려면 저희 지지율을 올리는 게 급선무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이제 오해부터 씻어내고 우리가 지지율을 끌어올리는 첫 출발로 영남 지역을 방문한 것도 그런 지지율을 올리려는 저희의 몸부림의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옛 마산 출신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고향에 방문하셨을 텐데 경남 도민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경남에서 초, 중, 고 다 졸업하고 대학만 서울 간 경남 사람입니다. 그리고 아직도 가족들, 언니, 동생 다 경남에 있습니다. 그래서 자주 오지요. 우리 경남이 산업화의 주역이었던 것처럼 그 과거에 활성화된 그 모습을 다시금 만들어낼 수 있도록 마중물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